HLB 좀 보겠습니다. 아스코가 열리죠? 세계 3대 암학회죠? 아스코. 예, 6월 2일부터 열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가끔 컴퓨터가 엉뚱한 다운을 해가지고 잠시만요. 자료를 갖다 놔도 어디 가나 잘 안 보여요. 이렇게 그죠? 세계 3대 암학회 아스코 2023. 우리나라 기업들이 좀 참가하는데 6월 2일부터 6일까지인데 여기에 HLB가 있습니다. 그죠? 제넥신, HLB, 에이비온. 크리스탈지노믹스가 이제 주가가 난리가 났죠. 그죠? 어제 상한가 갔나요, 아마? 어쨌건 저는 아스코 암학회가 이제 발표가 있는데 여기서 아마 리보세라닙이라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물론 좋은 얘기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떤 담당자는 아니니까. 그런데 저런 것과 상관없이 뭐 아스코에 나가서 발표를 하든 뭐 하든 간에 제 판단은, 그리고 HLB를 믿고 투자하시는 본인 스스로의 판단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만큼은 그냥 리보세라닙이 아직은 좋은 행보를 가져가고 있다 생각해요. 아스코에서 포스트 형식을 발표를 하든 어떤 발표를 하든 간에 우리가 FDA 담당자가 아닌 다음에 이 리보세라닙이 통과될지 안 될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주식은 기대감으로 오르죠. 자, 그런데 그런 기대감이 현실화가 되면 더 좋겠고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주식은 투자 관점에서 접근합니다. 자, 내가 HLB에 투자를 하기로 했어. 그러면 리보세라닙에 대한 저 공부를 했겠죠. 믿고 있는 거야. 알았으니까. 추세를 이탈하지 않는 걸 먼저 확인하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엄연 이탈 안 하고 있고 지금 60개선 뚫었어요. 즉 아까 제가 산에 대해서 알려드렸죠. 왼쪽 산 초반이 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죠. 추세 전환과 턴은 원래 언제 해줬냐면 이렇게 23년도 3월 달에 벌써 해준 거예요. 나 이제 우상향 할 거야. 그러니까 3월 달에 저점이 얼마냐면 31,000원이었고 지금 37,000원이라는 얘기 벌써 밑에서 15%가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거예요, 나쁜 게 아니라 예전에 HLB가 이렇게 3만원 있다가 여기 딱 뛸 때 54,000원에 물리신 분들이 갑자기 HLB를 막 나쁘다고 그랬거든요. 나쁜 게 아니죠. 아니 3만원짜리를 54,000원 찍었다는 얘기는 두 배는 못 갔어도 순간 80%의 수익이 나온 게 좋은 거죠. 본인이 또 높이 쫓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박스권에 갇혀 있을 때 이렇게 추세 전환과 턴이 되는 이 시점부터 사신 분들은 나중에 7만원, 8만원이 가면 수익권일 테고 나중에 이제 와서 7만원에 사가지고 물린 다음에 다시 떨어졌을 때 만약에 HLB나 리보세라닙을 욕하면 안 되는 거죠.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삼성전자가 예전에 9만원 갔을 때 그때 탐욕과 욕심으로 샀다가 삼성전자가 5만원이 떨어지니까 삼성전자가 나쁘다고 욕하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틀릴 게 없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어떤 회사의 주식을 믿었을 때는 그 회사의 주식이 저점에 있을 때 남들이 뭐라 하든 특히 남들이 안 좋다고 얘기할 때가 제일 사실은 무섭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집중하지 말고 본인한테 생각해가지고 나를 믿는 거죠. 그래 니들 그렇게 안 좋게 보는구나. 난 좋게 보는데 리보세라닙은 난 살래 3만 원에. 그럼 벌써 15%죠. 그죠? 본인의 판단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주봉에서 보게 돼도 이제 박스권 탈출해주고 있죠. 수급주선 위에 있다고 그랬죠. 오늘이 수요일이죠. 이번 주에 만약에 박스권을 탈출해주게 되면 이 친구를 앞으로는 3만원대 이하에서는 만나기가 힘들고 4만원대 이하에서도 슬슬 만나기가 힘들어요.
아까 제가 TQQQ 얘기를 해드렸죠. 다 똑같은 거예요. 주식 원리는 같아요. 이거는 뭐 꼭 HLB뿐만이 아니라 삼성전자가 됐든 하이닉스가 됐든 아주 대바닥 가격은 안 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 이게 TQQQ의 박스권이라고 그랬죠. 예전에 16달러, 20달러 때 제일 잘 모아놓으시라고 그랬죠. 그런데 이 친구 언제부턴가 21달러, 27달러에서 놀고 있어요. 이게 박스권이에요. 지금은 이제 30달러 갔다 7달러에 놀판이야. 그러면 30달러 이 주식을 지금 신규로 사시는 분들은 16달러에서 살 확률이 별로 없겠죠. 반토막이 더 나야 되는 거예요. 그죠? 무슨 얘기냐면 물론 HLB가 꼭 저렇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자꾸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예전에 바닥가격에서 사기는 힘든 거고 나중에 이제 리보세라닙 성과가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9만원, 10만원 가 있을 때는 이 주식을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거는 7만원, 8만원, 9만원이 가게 되면 모든 좋은 뉴스는 또 다 여기서 나와요. 삼성전자가 예전에 8, 9만원일 때 좋은 뉴스가 많이 나왔듯이 셀트리온이 예전에 35만원 갔을 때 좋은 뉴스가 많이 나왔듯이 그러면 또 개인들이 여기서 이제 와서 여기서 살려고 한단 말이죠. 저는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멤버님들이나 시청자분들이 아예 안 살 거면 처음부터 사지 말고 내가 HLB를 못 믿거나 난 제약주에 투자 안 할 거야. 그러니까 제 친구들 중에 실질적으로 제약주를 아예 안 쳐다보는 애들이 있어요. 너무 위험하니까 포트에 아예 안 담아요. 근데 만약에 정 사고 싶다면 안 살 거면 상관이 없지만 정 사고 싶다면 싸게 사라는 거죠. 나중에 8만원, 9만원 갔을 때 이제 와서 살려고 하지 말고 여긴 안 오니까 이제 사라는 거예요. 그죠? 대신에 사고 안 사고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지 제 영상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 스스로도 리보세라닙에 대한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이 회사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지. 야, 누가 사라고 나 샀어. 야, 너 유튜브 봤더니 엄청 좋대. 너는 공부해봤니? 아, 난 아무것도 몰라. 그냥 누가 사라 샀어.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본인 스스로 공부합니다. 박스권을 한번 탈출했다가 한번 흔들었죠. 대체적으로 이런 경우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박스권을 확 탈출했다가 개인들 떨구느냐고 음봉 한번 그릴 때가 있는데 어제 다시 뚫었어요. 박스권을. 다시 뚫었어요. 뭔 얘기냐면 지금부터 박스권 하단 가격 36,000원대만 이탈하지 않으면 밑으로 빠지지만 않으면 웬만하면 이 친구는 앞으로는 35,000원 이하에서 만나긴 힘들어요. 물론 다시 올 수는 있어요. 오면 더 좋지. 더 사야지. 그죠? 자, HLB가 좋아지게 되면 자동으로 L생, L제, L태, HLB글로벌, HLB바이오스텝은 다 좋아져요. 즉 HLB가 먼저라는 거예요. L생을 좀 보게 되면 아직도 박스권에 있죠. HLB는 뚫어준 거고 L생은 박스권에 있어요. 그런데 L생이 뭐를 했어요, 어제? HLB에 투자했죠. 왜 투자했을까요? HLB가 좋아진다는 걸 믿음이 있는 거죠. 그러면 박스권 탈출하겠죠, 이 친구도. 이왕 살려면 박스권에 있을 때 사야죠. 탈출하면 이제 더 이상 못 보죠. 13,000원, 14,000원 가 있는데 이 친구를 11,000원에서 어떻게 만나? 못 만나는 거예요. L제는 이미 탈출해버렸고, L제가 이 가격 안 오죠, 지금. 이제 안 와요, 10,000원 초반은. 박스권을 탈출했기 때문에. 여기서 10,000원일 땐 못 사고 있다가 지금 18,000원에 80% 올라간 거거든요. 지금도 50%가 올라왔어.
그죠? 물론 지금은 아직도 엄청나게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살만하거든요. 딱 240에서만 안 깨거나 박스권 하단만 있다면 살만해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10,000원, 11,000원, 12,000원 할 때 뭐 했냐는 거죠. 벌써 여기서 60%, 80%가 올라갔는데 앞으로 더 올라갈 건데 만약에 이런 데 가서 2만원, 3만원 가가지고 이제 와서 LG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죠? 누가 그러는데 LG가 엄청 좋아진다는데요. 28,000원에. 그러면 13,000원, 14,000원 할 때 뭐 했냐는 거죠. 즉 자산은 싸게 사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엘테는 박스권 탈출해주고 있죠. 굉장히 낮은 자리에 있기 때문에 좋은 자리에 있다 보시면 되고, HLB글로벌, 바이오스텍 다 좋아질 거예요. 아침에 제가 모더나 얘기를 좀 해드렸죠. 9% 올라갔는데 중국의 코로나가 조금 확산한데 근데 그거는 단기 테마예요. 그래서 이런 어떤 화이자나 그 코로나 이슈로 주식을 볼 거면 오늘 하루 정도 단기로 보시고, 제일약품, 제일파마홀딩스는 화이자 관련주인데 실제로 주식은 싸고 대량 거래 잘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정도는 이렇게 20에서 안 깬 자리 매수 타이밍이 되고, 제일파마홀딩스는 이제 이미 뛰었어요. 뛰어가지고 딱 5일선 근처 안 깬 매수 깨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 하시면 되고, 나머지 제가 갖다 놓은 이 제약주들도 흐름이 좋아요. 특히 근간에 제약주 흐름이 좋아지고 있고, 특히 피플바이오를 좀 잘 보셔야 돼요. 피플바이오는 박스권에 있어요. 이렇게. 근데 박스권 하단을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째 찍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순간 급등할 수 있어요. 이날도 거의 그 22%를 갖고 며칠 전에도 거의 상한가에 붙었다 떨어졌어요. 이런 자리에 갈 수 있는 거고, 뭐 휴온스는 아예 엄청 싼 가격인데 이 바닥권에 있잖아요. 그죠? 지금 다중바닥에 박스, 엄청난 가격. 그러니까 엄청 싼 가격. 많은 사람들이 막 엄청나게 좋다고 하라 이런 데가 아니라 이제부터 태동을 시작하는. 그래서 지금 사야죠. 더군다나 일봉에서 240원 뚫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흐름이 좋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잘 버텨야 돼요. 남들은 뭐 사가지고 뭐 단타해가지고 오늘 10%를 먹었다는데 나는 한 달 동안 꼼짝도 안 하는데, 아니 한 달 동안 좀 꼼짝도 안 하면 어때요? 그죠? 주식을 누가 이렇게 하루 1일 비해 단타에서 성공할 확률 별로 없어요. 제 채널은 아마 직장 생활하거나 자영업자분들한테 거의 최적화돼 있어요. 셀트리온 그렇죠. 더 올라가기 전에 자꾸 올라가요. 얘네들 지금 자꾸 올라가죠. 지금 더 올라가기 전에 사야 되고, 아마 셀트리온이 제가 이제 24만원, 5만원만 넘어가도 제가 셀트리온 사라는 얘기 안 할 거예요. 그때는 이제 늦었습니다라고 얘기해요. 이제 그럼 셀트리온 제가 안 하겠죠. 벌써 막 30만원 가는데 제가 셀트리온 사러 갈 것 같아요. 안 해요. 삼성전자가 9만원 갔는데 제가 삼성전자 사러 갈 것 같아요. 사지 말라고 그랬죠. 저는. 근데 사지 말라고 하면 혼나니까 그 사신 분들한테 욕 패대기로 먹어요. 꼭 9만 원에 팔면 사신 분들 있다니까 나중에 5, 6만 원때 안 샀다가 그러면 거기서 나쁘다고 얘기했다가는 제가 욕을 많이 먹겠죠. 이런 거예요. 그죠? 삼성전자를 여기서 사라도 못 사고 있어. 누군가 또 여기 산다니까요, 진짜. 내가 여기서 만약에 삼성전자 나쁘다고 그래봐. 그럼 저 욕 패대기로 먹겠죠. 그러니까 일단 얘기 안 해요. 삼성전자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대응하셔야 되는 거 알려드려요. 여기서 사는 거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HLB는 우리는 여기서 보고 있어 만약에 샀어. 근데 만약에 갈지 안 갈지 모르겠지만 9만 원을 갔어. 그럼 제가 여기서 9만 원에서 HLB를 막 좋다고 할까요? 아니죠.
9만 원을 가게 되면 제가 뭐라고 할 거냐면 이제는 조금 조심해야 되고 어느 자리를 깨면 안 됩니다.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런데 이거 나쁘게 얘기했다가는 8, 9만 원에 사신 분들한테 제가 욕을 많이 먹겠죠. 그죠? 그게 2차 전지예요. 2차 전지. 그러니까 제가 왜 에코프로 얘기를 왜 안 하냐면 저는 에코프로가 떨어질지 올라갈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에코프로 잘못 얘기했다가는 에코프로를 높게 사신 분들한테 제가 욕을 많이 먹겠죠. 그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아예. 이해하셨죠? 우리는 어떤 자산이 됐던 간에 굉장히 싸게 사셔야 되는 거예요. 싸게. 아무리 근무가 좋다고 하더라도 월봉 바닥에서 벌써 10배, 20배가 올라왔다면 물론 30배도 가고 40배도 갈 수 있어요. 그 회사의 상황이 좋으면. 그러나 최소한 나만큼은 그런 주식을 안 사고 싸게 사면 된다. 더 올라가면 그거 가지신 분들 축하해드리면 돼요. 축하해주고 절대 질투하거나 그렇게 하지 마요. 모든 주식은 질투하고 부러워할 때 폭망을 해요. 옆 사람이 뭐를 사서 많이 먹었어. 근데 하필이면 많이 올라갔네? 나도 따라 사고 싶어. 그 자리가 또 고점이야. 하지만 상대방은 싸게 샀잖아. 대신에 2차전지 관련주들이 더 크게 뛸지 안 뛸지 난 모르겠지만 그 자리가 너무 높다면 최소한 조정권 정도는 기다려봐야 되는 거고 아직 안 올라간 2차전지를 사야 되는 거고 제약주가 됐든 뭐가 됐든 간에 원전주가 됐든 간에 모든 자산, 모든 주식은 싸게 사야지만이 내가 수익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에 싸게 사면은 뭐가 힘드냐? 웬만하면 빨리 안 움직여요. 한 달도 걸리고 두 달도 걸립니다. 우리는 믿고 참고 기다리는 게 중요하죠. 월봉 고점에 물려가지고 마이너스 50%는 1년도 기다리면서 도대체 바닥권에서 왜 1년을 못 기다리냐고, 그죠? 이걸 잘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정도 명심하시고 내가 주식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막 이 얘기를 계속하죠, 방송에서. 그래서 지겨우신 분들도 계신데 이게 다예요. 평생 주식은 이게 다고 이런 심리적인 부분을 다스리는 게 좋은 종목을 고르는 것보다 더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제 영상 자주 보니 식상할 수도 있어요. 그죠? 아유, 송상의 또 저 또 바닥 얘기 또 하고 이러죠. 믿고 참고 기다리라. <laughs> 근데 그렇게 기다릴 줄 알아야 돈을 번다. 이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좋은 하루, 좋은 오후 보내시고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멤버님들은 이따 8시 30분에 다시 한번 오늘 시장 상황을 봐야 되고 항상 장중에 한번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8시 30분에 멤버방에서 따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